지금 제가 탑 50으로 불드라 월시 템트리를 가보려고 지금 계속 Q를 돌리는데 아, 크산테만 세 판째 만나고 있어 진짜.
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미니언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게, 그러니까 우디르를 밴을 풀자니 우디르는 이길 자신이 없고, 그래서 우디르를 밴하면은 크산테만 나오고, 이게 뭐야 이게. 요 크산테가 뼈방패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안 들었네? 이러면 서로 1stack. 하지만 저는 피관리가 더 잘 됐죠? 1렙 50은 진짜 세서 Q만 피하고 이러면 잡을만 한데? 아 까비. 평타 한번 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살짝 조심.
triple kill.
와 뭐야. 또 이렇게 미니언 먹을 때 Q짤. 근데 Q 사거리는 진짜 체감돼요. 까비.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초반 아이템을 불클도 좋은데 저는 거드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라인 푸시력도 좋고 나중 가면 갈수록 어쨌든 50은 체력 기반 아이템을 가야 되는데 이 거드라 자체가 그 추가 HP에 따른 데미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괜찮다. 착취 7stack, 50 12stack. 지금 5분인데 지리죠? 이제 착취 쌓으면서 또 상대 미니언 먹는 턴에 또 착취. 상대 한 번 쌓을 때 50 두 번 쌓기. 지리죠? 에이씨. 나 또 착취. 어쭈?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만 하고 집 갔다가 텔포 타고 와도 되죠? 여기다 와드 하는 거는 상대 정글 땅굴 파는 거 조금 생각하기 위해서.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laughs> 나이스. 좋습니다. 내가 이래서 크산테 상대로 착취되는 거야. 그러니까 크산테보다 착취 쌓기가 편해. 오공이. 지금 미니언 오는 거에다가 EQ로 또 쌓아주고, 상대는 착취 못 쌓고, 상대 착취 쌓으려는 턴에 나도 또 착취 또 돌고. 그러니까 얘는 두 번 쌓을 동안, 잠깐만. 와. 아, 근데 이거 그냥 보낸 건 좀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 근데 미니언 좀 잘 먹을걸. 거드라 뜨는 건데. 어쩔 수 없이 도란 방패를 팔아야겠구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제 산태형이 안 나오는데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더블 킬.
야, 산태 이거 텔 탄다고? 오. 그 블리츠 하나 먹어서 그거 되겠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블리츠 600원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둘드라 월식 말고 거드라 월식 한번 가볼게요. 월식 자체가 되게 좋아서 가격이 싸. 일단 2,800원. 나 텔레포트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쟤 왜 무빙이 이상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월식에다가 불클이나, 야, 불클이 제일 무난해. 근데 사이드 이기려면 3일차 맞긴 한데 일단 3일차 안 가도 월식으로 내가 크산테한테 딜을 넣어봐야 되긴 하거든요? 그 딜이 얼마나 되는지 내가 모르니까. 크산테 내려왔다.
둘, 셋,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딜 세긴 한데? 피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월식 자체가 너무 세. 뭐야. 얘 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거 제드까지 나이스 잡았다.
더블 킬.
아, 아쉽네. 나이스! 좋습니다.
마무리.
나의 희생으로. 이게 애초에 내가 사실 속박 안 맞고 들어가서 헤집었으면은 더 좋았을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면 이번 판 1인분 하고 있는 거겠지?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걔 W 있는.
학생 중
와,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드라 월식도 맛있긴 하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단 자이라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나이스! GG 좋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진짜 탑오공은 되게 단순해. 난이도가 쉬운 만큼 다른 부분에서 채워와야 되는 것들이 좀 있죠. 초반에 1렙 50 되게 세서 착취 상대로 나도 맞착취 터트려가지고 교전하면은 충분히 좋은 챔프인 것 같다. 지금 탑오공 재밌네. 이게 애초에 그냥 라인전에서 Q자라는 게 너무 사기야.